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남TV의 김환승입니다. 올해는 향후 4년 동안 우리 지역 정치 지형을 결정할 제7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이에 저희 하남TV에서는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있는 각 당의 지역위원장을 모시고 선거와 지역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 지역위원장에 듣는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하남시 지역위원장인 최종윤 위원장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였죠. 17일 중앙당 당무위원회를 통해서 정식으로 지역위원장에 임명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하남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하남지역위원회 위원장 최종윤입니다. 우리 하남 시민들께서 작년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하남시에서는 4월 하남시장 보궐선거가 있었고, 특히 5월 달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우리 하남 시민들께서 현명하게 생각해 주셔서 하남시장과 대통령을 좋은 방향의 사람으로 잘 선택해서 뽑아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 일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일로 고생 많으셨고요. 또 마음고생도 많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올해는 60년 만에 맞는 황금 개띠해입니다. 충직한 성실함으로 사람이 항상 사랑받는 개처럼 우리 모든 하남 시민들께서 올해는 충직한 성실함으로 사시는 데 있어서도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많은 넘침이 있으시고 기쁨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행복하고 아주 좋은 일만 많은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위원장님께서는 여기 하남 출신으로 오랫동안 지역에서 활동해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누구보다도 지역 사정에 밝다고 생각되는데 어떻습니까?
저는 여기 지역 출신입니다. 제가 지역이 미사리 출신이고요. 저 입향주로부터 근 500년 가까이에 이 지역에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역에서 정치하시는 분들이나 활동하시는 어느 분보다도 제 지역 사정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남 지역에서 갖고 있던 정치 경제적 상황이라든지 역사 문화적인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일상적인 시민들 생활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제가 누구보다 소상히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리적으로도 제가 이 하남의 구석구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하남 시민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앞으로 하남시가 어떤 방향으로 새로운 도시로 발전할 것인가에 대한 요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하남 시민들의 요구와 이해에 맞춰서 앞으로 오늘 하남시의 새로운 발전을 위해서 모든 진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그 하남시는 지난 89년 시 승격 이후에 도농복합지역이라고 하는 독특한 지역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요. 지난 2009년 미사지구 그리고 위례지구를 통해서 대규모 택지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급격한 도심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발전을 위한 방향과 목표 이런 것들도 발전에 따른 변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위원장님이 생각하시는 하남시 발전의 방향과 틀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죠.
지금 이제 하남시가 시로 승격한 지가 30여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이러면서 나타난 문제가 처음에는 도농 간의 문제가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신도심, 구도심 간의 문제가 지금 있는 게 그 문제 핵심은 불균형 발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도시화가 진행되다 보면 신도심과 도심에 도시 인프라가 집중되는 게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이런 문제 균형 있게 전환을 시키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거고요. 특히 지금 신도심에 있어서는 우리가 새롭게 도시가 형성되다 보니까 나타나는 교육, 문화, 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취약하게 돼 있거든요. 이 취약한 문제를 그때그때 단기 처방으로 대처할 것이 아니라 마스터 플랜을 제시해서 계획적으로 하나씩 차분하게 진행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 구도심의 문제 나타나고 있는 게 우리가 기존의 주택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로 진행되는 개발 방식으로는 이 문제를 지금 해결할 수 없는 한계와 있다. 특별히 뭐냐면 우리 그 구도심 주민들에게 좀 더 안락하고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하고 그런 주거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이제 지금 현대적인 추세인 도시 재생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 하남시도 새로운 접근 방식을 좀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기존에 거주하는 분들에게도 거주한 분들은 좋은 안락한 주거 공간을 갖고, 그리고 새롭게 들어오는 분들에게도 기존의 도시의 전통을 살려서 그 생활을, 도시 생활을 잘 만끽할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농촌의 문제 가장 핵심적인 큰 문제는 그린벨트를 야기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형적으로 진행되어 온 축사 문제라든지 창고 여러 가지로 인해서 불편함도 있는 데다가 또 재산적인 여러 가지 관계들로 인해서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런 문제는 우리뿐이 아니고 이거와 유사한 수도권의 몇 개의 도시가 같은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중앙정부, 특히 국토부, 교통부와 이 협의 채널을 구성을 해서 공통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올해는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계획된 해입니다. 집권 여당으로서도 첫 번째 선거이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 지역위원장님의 임명되신 이후에도 첫 번째 선거인데 그 책임의 무게가 만만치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하여튼 제가 시험지를 받았습니다. 이제 성적표를 받아야 되거든요. 예, 저희가 어쨌든 간에 우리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는 바탕 디딤돌을 잘 만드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 정책을 제시하고 좋은 인물을 잘 공천해서 이번 지방선거를 승리를 이끄는 것이 우리 정부의 성공과 그리고 하남시 발전 새로운 동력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그 당 지지율이 50%를 넘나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초 및 광역의원 후보자가 넘쳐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모든 예비 후보가 나름의 이제 포부와 의지를 가지고 도전을 하겠습니다만은 지역위원장으로서 자당의 후보를 희망하는 분이라면 반드시 갖춰야 할 자격이나 기준이 있다고 생각됩니다만.
어쨌든 지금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한 지지도가 높고요. 당 지지율이 50% 안팎을 나타내면서 이제 그 많은 이제 사실 정치 지망생들과 우리 지방의 지방정치 지망생들이 실적으로 민주당을 통해서 그 정계 진출하고자 하는 요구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많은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분들을 통해서 잘 우리 시민들께 좋은 후보를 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문재인 정부를 비롯한 우리 당의 정책과 내용을 잘 새기고 그걸 잘 실현할 수 있는 그것이 이제 일종의 정체성인데요. 그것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어쨌든 후보는 경쟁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당의 후보 선발 그리고 후보를 선정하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 과정부터 우리 시민들의 눈높이에 잣대에 맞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시민들에게도 경쟁력 후보를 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후보를 선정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도덕성 문제입니다. 어쨌든 민주당의 핵심이 도덕적으로 시민의 눈높이 잣대에 맞춰야 된다. 그래서 이 도덕적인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세 가지 문제를 잘 갖추는 후보로 시민들께 선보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께서는 서울시 정무수석을 역임한 경험을 살려서 이 미사지구와 위례지구의 대중교통 현안 문제를 푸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성과가 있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하남의 대중교통의 핵심의 문제는 뭐냐면 서울시하고 협의할 게 너무 많다는 것이고, 그리고 결정권을 서울시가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수도권도 제가 다 갖고 있는 문제이긴 한데요. 하남에서 출발한 대중교통이 주로 다 서울로 진입하기 때문에 서울로 진입하는 대중교통에 대한 예를 들면 증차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노선 연장 문제는 다 서울시가 그 허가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남시의 대중교통 인프라를 잘 구축하기 위해서는 서울시하고 협의를 할 수밖에 없고요. 제가 어쨌든 지역구가 여기이기 때문에 제가 서울시 정무수석으로 있을 때 이거에 관련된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고요. 특히 이제 그 버스, 우리 신도심, 그것도 구도심도 마찬가지지만 버스의 가장 큰 문제가 증차 문제입니다. 버스가 적어서 이 버스 노선 관련돼서 차가 좀 더 늘어나면 배차 시간이 줄거든요. 그래서 증차 문제에 대해서가 좀 노력을 했고, 특히 이제 신도심에서는 노선 연장 문제입니다. 서울시와 우리 하남시의 경계까지가 버스가 오는데 하남시로 진입을 못해서 나타난 문제들. 그래서 제가 지금 노선 한 2개 정도의 증차 문제하고 그 다음에 노선 2개의 연장하는 거는 제가 재임 때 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지금 몇 가지를 서울시와 계속 협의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하철 문제를 좀 말씀을 드리면, 지하철이 지금 우리가 5호선이 조기 완공이 돼야 되는데 조기 개통을 하려면 핵심 문제가 지금 우리가 하남시에 4개 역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하남과 서울의 경계가 뭐냐면 강일역이 있습니다. 이 공정률이 지금 하남시 이 공정률이 반이 안 돼서 이 조기 개통이 굉장히 난항을 좀 겪을 거라고 예상되거든요. 이 문제를 서울시하고 강력하게 협의를 해야 되고요. 제가 정무수석으로 재임할 때 이미 한 6개월, 8개월 정도의 공정을 좀 앞당기게 하는 걸 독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를 잘 서울시와 협의해야 우리 조기교통의 기본적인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는 이런 것이고, 9호선 문제는 뭐냐면 지금 핵심적인 게 지금 강동까지 노선이 잘 결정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이 서울과 하남 경계 구간에 국가철도계획에 반영되지 않은 구간이 있어요. 그 중간이 끊긴 거죠. 자, 요거를 국가철도계획에 반영되게 해야 됩니다. 그것도 뭐냐면 역시 서울시가 많이 역할을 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전번에 우리 하남의 오수봉 시장하고 박원순 시장님하고 같이 만나서 정책 협의도 했지만요. 이 문제를 서울시가 잘 협의를 해서 빨리 국가철도계획에 반영되도록 하고, 그걸 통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 하남까지 연장해서 해볼 수 있는 것을 서울시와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위 이제 그 콜번 기지라고 알려져 있죠. 산곡에 있는 미군 공여지에 특정 대학을 유치하려던 이 계획이 10년 만에 무산되었습니다. 일단은 지역 발전의 기대감과 더불어서 대학 유치를 통해서 지역의 이미지 제고를 하려고 했던 시민들 입장에서는 대단히 실망이 큰데요. 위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공여지 활용 방안과 또 거기에 따른 실천 계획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그게 이제 이게 난항입니다. 사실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벌써 2개 대학을 유치한다라고 하는 시민들과 약속이 있었는데 이것이 다 무산이 됐습니다. 사실상 실질적으로 무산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나타난 게 뭐냐면 미군 공여지에 관련된 활용에 관련된 법이 있습니다. 이 이제 법 개정과 관련된 문제도 좀 있고 해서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한 이번 지방선거 전 대체적으로 한 3개월 전까지는 더 시민들의 의견을 좀 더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시민들의 의견을 집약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좀 계획을 좀 발표하는 것이 맞겠다. 그 지방선거에 시민들에게 공약으로 약속으로 제기하는 게 맞겠다는 것이고요. 또 우리 여기뿐이 아니고 콜번 기지뿐이 아니고요. 지금 위례 지역에는 지금 우리 그 골프장이 있습니다. 이 국방부 소유인데 이것에 대한 이제 우리 시민들, 위례 시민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의 요구가 좀 대체적으로 있습니다. 거기서 무조건 택지 개발 문제가 아니라 시민들에게 좀 좋은 방향으로 기여할 수 있는 것으로 좀 개발을 해줬으면 좋겠다, 변화했으면 좋겠다 이런 요구가 있거든요. 그것도 조만간 우리 이제 시민들 의견을 들어서 거기에 대한 의견들을 우리 지방선거의 공약을 통해서 발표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신년기획 2018 지역위원장에게 듣는다 첫 번째 대담자인 더불어민주당 하남시 지역위원회 최종윤 위원장과의 인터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2500년 전 공자께서는 가혹한 정치와 세금은 사람을 죽이는 호랑이보다 무섭다고 했습니다. 부디 우리 하남시에 정의롭고 올바른 정치가 뿌리내려서 시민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공동체로 발전할 수 있도록 각 당의 선의로운 경쟁을 기대하며 오늘 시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